안녕하세요. 플랜트리의 혁기사입니다. 저희 대표님이 평소에 자주 하시는 말씀이 청소만 잘해도 그 현장은 돈 번다. 청소 안에는 많은 것이 들어있다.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클린 현장을 많이 강조하시는데요. 진짜 망치보다 더 많이 드는 연장이 빗자루랑 쓰레받이입니다. 오늘 제가 현장 정리하는 모습 한번 같이 보실까요?
목조주택 시공사 플랜트리가 아니라 플랜트리 환경. 이렇게 하면
여러 가지가 좋아요. 현장 깨끗하면 우선 보기 좋고 작업하시는 분들
작업하기도 편하고 위험 요소들도 사라지고 안전도 좋아지고, 이렇게 자재들이 쓰레기에 쌓여가지고 새 자재들이 막 버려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 없이 자재도 아낄 수 있고, 또 현장에서 미진한 부분들, 빠뜨린 부분들도 깨끗하면 딱 한눈에 들어와서 확인할 수도 있고 여러모로 좋습니다. 일본이 이런 거 잘하는데요. 일본 현장 가보면 진짜 이게 현장인가 완성된 곳인가 헷갈릴 정도로 깨끗하게 잘 해놔요. 그래서 일본 어느 현장 같은 경우는 현장 앞에 그 홍보 문구로 내 가족, 내 아이들이 놀 수 있는 현장 이렇게 써놓은 곳도 있습니다. 못 하나 없이 위험한 요소가 없는 그런 현장인데요. 그 정도의 퀄리티를 유지하려면 사람도 많이 들어가고 그만큼 가격도 올라가고 하는 거죠. 근데 사실 그게 맞죠.
이게 이제 자석 홀더인데요. 이렇게 가다가 자석을 만나면 쩍 하고 누가 잡아줍니다. 얘는 좀 크네. 어. 네, 이렇게 잡아주는데 바퀴가 걸렸는데 이렇게. 그래서 혹시라도 모를 핀이나 못이나 나사, 피스, 어, 딱 소리 나죠. 이런 거를 잡아줘서 현장을 정리하는 겁니다. 못이 있다가 피스가 있다가 차가 지나가서 빵꾸가 나면 민원 들어오거든요. 또 빵꾸 수리비 내달라고 하시고 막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깔끔하게 하는 게 맞고요. 뭐 깔끔하면 그런 상황 자체가 생길 일이 없겠죠. 아침에 비계를 털고 이렇게 담배꽁초 작업하시는 분들 담배꽁초라든지 비계 설치하고 해체할 때 나오는 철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서 정리하는 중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보시면 짠! 돌가루까지 이렇게 잡아줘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자석이 떨어져 나가죠. 예! 예! 올라가겠습니다.